만약 매일 한 가지 간식만 선택해야 한다면 저는 이 새콤달콤한 살구 말랭이를 선택할 것입니다. 이 간식은 부드럽고 치아에 달라붙지 않으며 신맛과 단맛의 조화가 완벽하여 한 번 먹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습니다. 전라남도의 신선한 살구를 사용하여 숙련된 장인의 전통적인 방법으로 자연 건조하여 씨를 제거하고 찐 것입니다. 향료, 색소, 방부제가 없어서 임산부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. 각각의 과육이 크고 두툼하여 한 입 물면 부드럽고 쫄깃하며 달콤하면서도 느끼하지 않고 은은한 과일 향이 있습니다. 입이 심심할 때 몇 개 먹으면 새콤달콤하여 입맛을 돋우기에 좋습니다. 비타민과 식이섬유는 사과의 5배에 달합니다. 하루에 10개씩 먹으면 피부 건강과 윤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체중 감량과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. 특히 노인과 어린이에게 적합합니다. 한 봉지를 먹으면 한 달 동안 충분히 즐길 수 있지만 품절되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지금 링크를 클릭하여 구매하세요.